저 삼이자도요, 요즘 노래 좀 한답니다. 톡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노래는요, 저와 작곡가 이채운 선생이 함께 진행하는 유튜브 그리고 아프리카 방송, 인터넷 방송 피망가요에서 지금 실행하고 있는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연말 대상전에서 영예의 대상을 수상하면서 네, 저로부터 신곡을 무료로 선물로 받아서 가수로 데뷔한 그런 가수입니다. 박영채 씨의 약손 같은 사랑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멜로디를 볼게요. 달빛 같은 그 사랑에 취한 밤 모진 세월 날려버리고 님의 품에 안겨서, 님의 품에 안겨서 꿈꾸며 살아온 세월. 네, 이런 멜로디를 갖고 있습니다. 네, 딱 들어보니까 네, 정통 트로트이고 그리고 네, 단조의 그런 노래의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자, 먼저 좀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빛 같은, 네, 달자가 쫙 이렇게 긴 박조로 뻗어나가니까 이런 것은 뭐냐면은 크레센도라 그래가지고 그 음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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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이렇게 노래를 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명치 있는 부분, 여기 명치 있는 이 복근을 밖으로 쫙 볼링하듯이 밀면서 달빛 같은, 네, 갓, 갓, 요것은 반 꺾는 목입니다. 반 꺾는 목은 위에 홍시가 하나 있다 생각하고 홍시를 팔짝 띄어서 팍 따내리면서 배를 두 번 톡톡 빛 같은 같은 이렇게 되게요. 그 다음에 그 사랑에 그 사, 사, 네, 사 올려라 내려라 이렇게 했으니까 꺾는 목이 됩니다. 그죠? 그 사랑 랑 랑 요거는 역시 랑 두 개로 꺾었으니까 이거는 반 꺾는 목. 반 꺾는 목 조금 전에 그렇죠. 홍시를 따듯이 배를 두 번 톡톡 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사, 사 올려라 내려라 해서 세 개로 꺾었고 랑, 네, 반 꺾는 목이니까 또 두 개로 꺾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사랑, 네, 요거를 세 개, 두 개 묶어서 다섯 개가 되니까 이것은 공식구라고 하는 그런 기교가 되겠습니다. 아, 트로트에서 가장 공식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기교라는 뜻입니다.
그 사랑에, 자, 그 밑에다가 뒤에 오는 그 사랑의 사자의 초성글자 시옷을 받침으로 네, 가져오면은 끝 하고 딱 끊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끊어지면서 그 순간에 리듬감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그 사랑 하면은 연결돼서 풀어지는 느낌이고, 그 사랑 끝 하고 딱 끊어지게 되면은 네, 좀 더 강한 어택을 주는 공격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어떤 노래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랑에 네, 한 것은 활강법입니다. 그 사랑에 취한 밤 취, 네, 두 개로 꺾었으니까 이거는 반 꺾는 목, 홍시를 따는 그런 신용입니다. 취한 밤, 밤 끌고 올라가고, 모진 세월 날려버리고, 네, 모자 앞에 뭐가 들어가냐면 보세요. 모진, 네, 모질다 모질다 하니까 그냥 모진 세월 하게 되면 모질다는 느낌이 없죠. 그래서 이 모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네, 보통 이렇게 이제 앞에 주는 예령음은요, 그 뒤에 오는 모자를 톡 튀지 않게끔 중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런 예령음인데, 여기는 오히려 거꾸로 모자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모질, 네, 이와 같이 좀 야멸차게 이렇게 느낌을 주는 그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예령음을 사용했다는 거, 이것이 좀 특징입니다. 모진 세월 날려 날려, 여기는요 날짜를 좀 중화시키기 위해서 은이라고 하는 날려 은날려 해서 여기는 이제 뭐냐면은 예령음 같은 예령음인데도 여기는 중화를 시키기 위한 그런 예령음이라는 것이 앞에 강조를 하기 위한 예령음과 다릅니다. 그죠? 네. 모진 세월 날려버리고 버 꺾었습니다. 버리리 반 꺾는 목. 그래서 세 개로 꺾고 두 개로 꺾었으니까 요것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렇죠. 공식구라고 하는 그런 기교죠. 그죠? 날려버리고, 네, 요거는 단조의 노래만큼 날려버리고 너무 가볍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중후하고, 그러기 위해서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사용해주게 되면은 훨씬 더 이것이 중후한 느낌을 냅니다. 그래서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사용하게 되면은 훨씬 더 중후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모진 세월 날려버리고 님의 품에 안겨서 님의 품에 안겨서. 자, 여기 님자는요 앞에 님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안 봐도 네, 님자가 님의 품에 톡 튈까 싶어서 네, 앞에 이 님자를 튀지 않게 중화시키는 은님의 은님의, 그래서 은이라고 하는 이 예령음은 바로 님자를 중화시키기 위한, 튀지 않게 만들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는 예령음입니다.
님의 품에 안겨서 겨 뒤에다가 어라고 하는 보조음을 줍니다. 겨서 님의 품에 안겨서 님의 품에 님 역시 마찬가지 님, 네, 요것도 예령음이죠, 그죠? 님의 품에 안, 여기는 안 한번 쳐줍니다. 안, 요거는 반 꺾는 목이죠, 그죠? 님의 품에 안겨서 겨, 네, 어 이렇게 보좀 주고요. 그 다음에 꿈꾸며 살아온 세월, 꿈꾸며 살아라 두 개로 꺾었으니까 반 꺾는 목, 온 세월 세 역시 반 꺾는 목입니다. 그죠? 반 꺾는 목 하나, 또 그 다음에 온 찍어놓고 세월, 네, 세 또 반 꺾는 목. 강물이 굽이치듯이 강물이, 네, 여기는 복부 힘이 100 또는 110% 정도 좀 올라가야 됩니다. 강물이 굽이치듯이 뜻, 네, 두 개로 꺾었으니까 반 꺾는 목. 그 다음에 거칠은 인, 인. 아, 여기 특별하게 가성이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요.
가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나는 정말 그대.
가요 가창학은 세계 최초로 노래를 잘하는 비결을 알려드리는 새로운 학문입니다. 이호섭, 이채운이 만든 가요 가창학, 이제 세계를 향해 달려갑니다. 미국, 남미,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에서도 노래라면 가요 가창학입니다. 가요 가창학이 한국뿐 아니라 세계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날까지 가요 가창학과 함께 또 여러분과 함께 상파울루로 이제 날아가서 현지에서 가요 가창학의 또 뿌리를 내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요 가창학의 종주국은 이제 대한민국입니다. 가요 가창학과 함께하는 이호섭 사단의 멤버가 되어주실 분은 02-3478-1119번으로 전화 주십시오. 특별 회원이 되시면 이호섭에게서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 아, 여기 특별하게 가성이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요. 거칠은, 네, 거자 밑에다가 치자의 초성 글자인 치읓을, 네, 거자 밑에 받침으로 데려오게 되면은 겉 하고 딱 끊어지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끊어지는 그 상태에서 불파 상태가, 그 불파 상태가 파열이 되면서 치자가 딱 튀어나오면 거칠은, 네, 강한 소리가 됩니다. 어택. 그러니까 공격적인 그런 것이 붙게 되죠. 그죠? 그래서 거칠은 인, 네, 가성 갈 때는요 반드시 방법이 있습니다. 육성에서 출발해서 이, 그 다음에 가성으로 갑니다. 가성으로 갈 때는, 네, 이게 음정이 올라가니까 막 이렇게 음정 포인트가 따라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절대 이게 가성으로 뒤집어지질 않아요. 한번 볼까요? 거칠은 인, 안 뒤집어지죠. 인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는 뭐냐면 음정은 올라가고 있지만은 음정 포인트는 실제로 내려간다. 저 밑에 있다 생각하고 목에 힘을 풀고 살짝 뒤집어줍니다. 이 넘어갔죠. 그죠? 네. 이 요것이 바로 가성을 처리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그리고 가성으로 갔을 때는 반드시 다음에서 육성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육성으로 귀환을 못하게 되면은 그 노래 끝까지, 네, 아니면 평생, 네, 계속 가성으로 살아야 된다는 그런, 네, 불운이 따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거칠은 이, 네, 가성 갔다가 바로 육성으로 인, 육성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거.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연결하면은 거칠은 인생길 세 꺾어라. 에 두 개로 올라가라. 그래서 세 세 개로 꺾고 엥 이동하는 음정 두 개에서 모두 다섯 개면은 아까 다섯 개로 꺾는 기법이, 그렇죠. 포뮬라. 그러니까 공식구라고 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공식구. 인생길 엥 하고 뒤에 또 보조음을 하나 붙였습니다. 그러면 앞에 생 세 개고 엥 두 개였던 것이 뒤에 엥 또 이렇게 보조음 하나가 붙었으니까 뒤에도 세 개입니다. 앞에 세 개, 뒤에 세 개. 뭐 이게는 뭐냐? 모두 여섯 개로 이루어지는 그런 공식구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길, 네, 길자에서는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 길, 그렇죠. 그 다음에 당신이 있어 두렵지 않아. 당신이 신, 요거는 반 꺾는 목, 있어 두렵지 않아. 지, 반 꺾는 목, 아에다가 뒤에 보조음 아나 아나 아나, 네, 두렵지 않아.
내 가슴에 이는 꽃물결. 내 자 앞에 네, 네, 네 붙이는 네, 이거는 뭘까요? 예령음, 예령음인데 그렇죠. 내 자를 튀지 않게 만드는 그런 중화시키는 요리, 그런 어떤 용도의 예령음입니다. 내 가슴에 이는 꽃물결 물. 자, 꺾기는 꺾었는데 물 네 개로 꺾었습니다. 자, 네 개로 꺾는 것은 그래요. 온 꺾는 목, 온 꺾는 목입니다. 이는 꽃물결 약손 같은 사랑 내 사랑. 맞아요. 옛날 우리 배 아프다, 어디가 막 춥다, 덜덜 떨린다 그러면 할머니가 늘 이렇게 배를 쓸어주면서 아이고 내 손은 약손이다, 내 손은 약손이다. 그러다 보면은 정말 어느샌가 씻은 듯이 배 아픈 것도 없어지고 내 아픈 게 싹 다 낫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죠? 할머니 손은 진짜 약손이었었어요. 바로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는 약손 같은, 내에게는 약손이다. 그쵸? 그러니까 나에게는 이런 그 소중한 약손 같은 사랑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약손 같은 사랑까지 끊어놓고 내 사랑. 자, 사 세 개로 위에서 아래로 톡톡톡 떨어졌습니다. 이런 것은 이동하는 음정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내 사랑, 네, 세 개만큼 배를 톡톡톡톡 이렇게 쳐줘야 합니다. 네, 그것이 제일 중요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절이 정리됐고 2절도 똑같습니다. 얼어붙은 내 가슴에 내 가슴, 세 개로 꺾고 두 개로 꺾고, 네, 이렇게 하는 것은 공식구라고 했죠. 그죠? 내 가슴에 던져놓은 사랑이란 그 한마디가 막 꺾고 뒤 반 꺾고, 그래서 여기도 세 개 두 개니까 공식구가 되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내 가슴을 지폈네, 내 가슴을 지폈네. 지, 요거는 반 꺾는 목. 사랑이 마법인가요? 마법 반 꺾는 목, 인 찍어놓고 가요. 역시 반 꺾는 목. 강물이 굽이치듯이 뜻이, 요거 반 꺾는 목. 거칠은 인생길 길. 네, 자, 여기서 인, 네, 가성 갔다가 육성으로 돌아오는데, 네, 가성을 올릴 때는 중심을 올려야 될까요? 중심을 낮춰야 될까요? 네, 자, 제가 최근에요, 이 노래를 잘 부르는 창법을 이제는 학문으로 편제를 해야 된다는 생각에서 그래서 가요 가창학이라는 그런 책을 출판을 했습니다. 자, 이 가요 가창에 대해서 전하는 말씀 잠시 듣고 가겠습니다.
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저희 동영상 강좌를 통해서도 노래를 열심히 배울 수가 있고, 그리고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그런 가창법 교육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바로 가요 가창학 이 책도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칠은 인, 네, 올라갈 때 음정은 올라가고 있지만은 대신에 우리 머릿속에서 음정 포인트는 오히려 내려간다고 해야, 네, 가성으로 올라가기가 쉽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가성으로 갔을 때는 반드시 육성으로 되돌아와야 된다는 거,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거칠은 인생길, 생길, 네, 생, 세 개, 엥, 네, 보조음까지 합해서 세 개. 그래서 세 개, 세 개, 여섯 개로 이루어진 그런 공식구. 당신이 있어 두렵지 않아. 당신, 신, 반 꺾는 목 있어 두렵지, 지, 반 꺾는 목 아나, 아나, 네, 거기 보조음까지 넣어서, 네, 이동하는 음정. 내 가슴에 이는 꽃 물결 물, 네 개로 꺾어지는 것은, 네, 온 꺾는 목이라고 했습니다. 약손 같은 사랑 내 사랑 사, 네, 이동하는 음정 위에서부터 하강 진행하는 그런 이동하는 음정일 때는 이것도 두 개로 꺾는 거, 반 꺾는 목과 같이 홍시를 따는 신용을 해주면 훨씬 좋습니다. 내 사랑, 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피망가요 제1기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대상 출신인 박영채 가수의 약손 같은 사랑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 노래를 배우는데 도움이 이 영상이 됐다면 좋아요, 네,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도 구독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만 딱 눌러주십시오. 구독은 한 번 누르시면 평생을 갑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